전 세계가 불타고 있다. 때로는 불을 끄기 위해 더 큰 불이 필요한 법.
다들 잘 들어라. 훈련의 성과를 보일 때다.
이건 빌어먹을 세계대전입니다, 아서. 쓸데없는 만용 부리지 마십시오.
연기는 다 끝난 후에야 빛을 보는 거야.
Target lock. 폭탄 투하.
무슨 일이 있든 우린 함께할 거다.
지금 예약 구매하고 오픈 베타에 사전 참여하십시오. 디지털 예약 구매 시 블랙옵스 콜드워 및 워존에서 즉시 야습 걸작 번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